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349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 빚으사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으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6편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나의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히 치는 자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혈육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저희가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내게 대한 저희 모든 사상은 사악이라. 저희가 내 생명을 엿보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종적을 살피나이다. 저희가 죄악을 짓고야 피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가 물러가리니 하나님이 나를 도우심인 줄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에 생명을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지 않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시편 56편은 다윗의 지은 시로 다윗이 사울을 피해 블레셋 도시 가드로 망명할 때 지은 시입니다. 다윗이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을 때 지었던 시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기록되고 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살 수 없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삼키려 하고 종일 쳤다, 이 매로 그렇게 압제하고 그렇게 나를 교만하게 하는 악인들이, 원수가 이렇게 두려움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나는 주를 의지하리라, 하나님을 의지하리라, 또 하나님을 찬송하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악한 자들을 물리치리라. 이 악한 자들은 종일 내 말을 곡해하고 그리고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 가득 찼다. 삐뚤어져서 악독한 마음을 가지고 독을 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사하고 사탄의 계략과 같이 그렇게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세상을 살아가면 이런 악한 자들이 있어서 믿는 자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들어갔고 거기서도 찬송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할 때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스데반은 복음을 전하다가 돌로 맞아 순교를 당했고, 예수님은 채찍으로 맞고 십자가에서 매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정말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악한 세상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승리하고 찬송하며 약속이 이루어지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7절 이하 마지막 절까지는 위로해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이 악한 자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지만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나이까. 눈물로 기도하며 또 응답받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또한 그 눈물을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디모데의 눈물을 보았고 또 이 다윗의 기도와 눈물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시며 미쁘시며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강력한 힘이시요 방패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런 모든 눈물의 기도를 받으셔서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그래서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위로 속에서 다시금 일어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또 눈물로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56편에서 다윗이 어려움을 많이 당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응답받은 그런 것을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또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위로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